안녕하세요. 엄마손쿡입니다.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른 미역을 준비했고요. 물에 10분간 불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는 한우 양지를 준비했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겠습니다. 썰어놓은 고기에 먼저 밑간을 할 건데요. 국간장 하나, 마늘 하나, 후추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 줍니다. 불려서 깨끗이 준비한 미역에도 국간장 하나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 줍니다. 냄비에 참기름 2큰술을 넣고 양념한 소고기를 넣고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다가 양념해 놓은 미역을 넣고 충분히 볶아주면 되고요. 생수를 넣으셔도 되고요. 쌀뜨물 1.5리터를 넣고 센 불로 20분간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센 불로 20분간 끓여준 뒤 참치액젓 2큰술을 넣고요. 20분간 약불로 끓여주겠습니다. 40분간 끓여준 뒤 간을 보시고요. 기호에 맞게 소금을 넣으시면 됩니다. 국물 요리가 생각날 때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미역국 하나면 밥 한 그릇 뚝딱이겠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